안녕하세요, 크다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쏘가리 금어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슬기로운 금어기 생활을 하기 위해서 오늘은 여수 국동항 수변공원에 와서 워킹 갑오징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갑오징어는 작년에 잠깐 해봤어요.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출조해봤던 것 같은데 당연히 꽝이었겠죠. 네, 오늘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하다 보면 뭔가 좋은 조과가 있지 않을까 해서 와봤습니다. 오늘 저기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오도님하고 같이 왔고요. 오늘 쭈갑 갑오징어 워킹, 그리고 밤에는 볼락, 내일은 선상 갑오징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고 즐겁게 놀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망의 첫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캐스팅! 네, 뭐가 좀 어설퍼요. 다 처음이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많이 해보지도 않았고. 하지만 그 어설픔이 쌓여야, 그 다음에 왔을 때 또 뭔가를 할 수 있겠죠. 출렁출렁. 오늘 만조는 4시 26분 국동항 기준, 그리고 2물입니다. 아, 1물, 오늘이 1물이고요. 내일이 2물입니다. 이게 왜 헷갈리냐면 내일 배를 탈 거라서 예? 배에 물때를 봐놓은 게 있어갖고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오도님하고는 올해 초부터 올해 금어기가 되면 워킹 갑오징어를 다녀보자고 몇 번 얘기를 했었고요. 다행히 서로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나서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면서 만약에 후킹을 했을 경우 카메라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잘 하고 있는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르고, 그냥 이질감을 좀 느껴보려고 하는 건데 그 이질감을 얼마나 잘 느낄 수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색해. <laughs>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로드는 현재 NS 블랙홀 크라켄 마스터 S842M입니다. 그리고 뽕돌은 지금 10호, 단차는 한 30cm 정도 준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국동항에서 열심히 한 3시간 정도 두들겨 봤는데 낮방이라서 그런지 갑오징어 입질도 못 받고 우선 마곡항? 예, 우선 그쪽으로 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제발 그만.
진짜로. 근데 태안도 2시간 반? 한 2시간? 오늘 저녁 해결.
오도님이 잡은 갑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크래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제 생애 첫 선상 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설레고 긴장되는 출발이고요. 선상 타는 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왜냐면 선상 맛을 알아버리면 선상을 너무 탈 것 같아서 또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잘 안 탔었는데 오늘 드디어 선상을 타게 됐습니다. 네, 제가 탄 차는 레드헌터입니다. 갑오징어 내만 낚시를 나갈 거고요. 처음이라서 많이 잡겠다는 생각보다는 한 마리라도 잡아보겠다는 목표로 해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됩니다, 오늘. 자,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크리스탈 애기. 크리스탈 애기로.
뭣도 모르고 그냥 흔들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네. 제가 많이 어설프고 이상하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출조고, 첫 선상이라서 이게 지금 맞는지 안 맞는지도 잘 모르고 하는 상태라서 이 이물감을 느껴야 되는데 이물감이 잘 느낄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아씨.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laughs> 천천히 하시라고요.
이게 안 돼.
첫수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laughs> 초심자의 행운이 올 것인가? <laughs> 지금 시간은 아유, 6시 17분입니다. 이물감을 모르겠어.
이게 뭔가 매달려 있어. 묵직하게. 처음에 딱 내리면은 지금 바닥에 꺼리가 저기 뭐야?
등에 업힌,
이거 잠긴 걸 왜 이걸 풀렸어? 잠긴 게 왜 풀렸어?
입질이었는데, 오더님.
아니, 꽉 잠궈야지.
오더님 이거, 오더님 누가 태클 건 거야, 이거.
이걸 누가 만졌어? 가져왔었어?
나 되게 느낌,
했으면 걸려 있을 텐데.
아니야, 느낌, 여기 아니다라는 거지? 예. 1차는 이렇게, 아쉽게도, 예, 없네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꽂고, 이동. 히트요.
오호! 크다, 크다. 오호.
에휴. 에휴. 뭐 걸린 건가?
자, 뭐지? 네, 천천히, 천천히.
아니, 걸린 것 같은데?
천천히 가봐요. 네.
걸린 것 같은데?
뭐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다고요?
아, 불가사리야. 불가사리. 저 뒤에 뭐
와,
저게 까먹고 있었네.
와, 이거 뭔 고기를 까먹네, 이 새끼.
야맛있다, 애기가. 야맛있다.
그렇지, 이번에 진짜다, 진짜.
히트! 히트다! 히트!
진짜야, 진짜.
박새우.
천천히, 천천히, 낚시 흔들지 마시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우, 몇 시간 만에 잡았네.
오케이.
애기 잡고. 아, 이를, 아니,
아, 이제 칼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 사진 안 찍어도 돼요?
그냥 이따가 또 잡으세요.
오케이.
뭔 느낌인지 몰라, 나. 그냥 한 거야.
그냥 각새우야. 각새우 여기서. 새우 다리 좀 빼야 되겠다. 안 되겠다.
다 왔어요.
또 히트! 또 히트!
또 히트!
어허. 늦게 배운 도둑질이 무섭다더니만. <laughs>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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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진짜 크다. 아, 밧줄, 밧줄. 아. 역시 바다 선상은 가을에 오는 거야. 봄에 오는 거 아니야.
오더니 코 빨개졌어.
탔어요.
응.
이렇게 가려야지. 아, 이거를 모자를 써야 되겠다. 가리고
다 왔어.
히트!
제가 히트!
와우.
아닌가? 박힌 건가?
아, 가만.
맞아, 맞아, 맞아.
일단 끝까지 가만. 오케이, 잡았다.
오, 더 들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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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후!
살 씌웠어요?
아니요?
살 씌웠. 애기 잡고 올리세요, 애기 잡고.
왜 안 빠져, 애기가. 애기가 안 빠져.
제가 움직이는 거야.
나 사진을 찍어줘.
아니, 여기서.
아니.
안으로, 안으로 돌려서.
아, 돌리세요?
예, 아니, 아니, 반대. 예.
가로로 찍어줘, 하나.
됐어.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해야 할 일 많이 남았다는 걸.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네, 오늘 팀 레디 히어로 타고 아주 재미나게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힘들게, 그리고 봄 갑오징어가 얼마나 해로운지 회원님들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같지만 그래도 첫 선상이고 첫 갑오징어 낚시였는데 그래도 두 마리 오더님 덕분에 잡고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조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가 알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신들린 네 손가락.
지금까지 크다커였습니다. 끝!
그러니 한 번만 놀자.